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모두 다 힘을 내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노래하는 젊은 철학자 이찬원님 한 주간의 스케줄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 주간 스케줄에 앞서서 오늘 우리 KBS ETV 불후의 명곡 첫 녹화가 있습니다. 장민호님이랑 출연한다고 하는데요. 잠시 후에 그 소식 알려드리고 다시 한번 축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오늘도 힘을 내세요.
사랑 찾아 인생을 찾아. 왕가네 식구들이라는 작품 정말 좋아했었는데 사랑 찾아 인생을 찾아. 제가 정말 좋아하는 또 OST가 이때 담겨 있었죠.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사랑 찾아 인생을 찾아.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그 노래가 또 이 작품의 OST. 아마도 최대철 선배님은 노래 잘하신다는 거는 사랑 찾아 인생을 찾아 저희 가수들 사이에서도 이미 정평이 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자, 그러면 본격적인 이번 주 스케줄, 오늘부터 조금 바쁩니다. 먼저 11월 8일 월요일 저녁 라켓보이즈 TVN 8시 40분 방송입니다. 님과의 케미가 본격적으로 나타나고, 그리고 우리 이찬원 스포츠캐스터 아주 볼만합니다. 그리고 MBC 안 싸우면 다행이야. 오늘 저녁 9시에는요. 우리 이찬원님과 함께 영탁 그리고 장민호 형과의 아주 멋진 케미가 섬에서 이뤄질 것 같습니다. 꼭 보시기 바랍니다.
안 잡혀!
사랑 찾아 인생을 찾아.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야, 근데 안 봤는데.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잠깐만.
됐어, 방향 잡았어.
오케이, 그냥 느껴.
안 잡혀!
아니야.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야, 오늘 뭐 안 될라 그러나 보다. 필사적으로 해봐, 필사적으로. 못 먹으면 집에 못 가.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이쯤 되면 이거 프로그램 제목 바꿔야 되는 거 아니냐? 불 붙으면 다행이다. 이거 아니면 밥을 먹을 수가 없어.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아, 나 너무 배고파.
안 잡혀!
아니야. 아침.
대박 나에게로 와. 오후에는 불놀이하고 오후에는 물놀이하고.
그리고 뒤이어서요, TVN 스토리 채널 바로 칼의 전쟁이 우리 MC 이영자, 이찬원 그리고 도경완 씨의 진행으로 진행됩니다. 우리 찬원 씨의 평생 소원이 요리 프로그램의 MC가 되는 거니까요. 이번 프로그램을 시작으로 아주 승승장구하기 바라겠습니다.
어디 대표? 강원도 대표래요.
강원도 대표예요?
칼질을 잘하시니까 여기서부터 자 여기 웬만한 거 다 썰어서 담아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사랑이 잘하네.
너무 도마질을 잘하시는데요.
끝났어.
이단장! 와, 백팀 이단장. 오, 웬일이야?
요리를 저분이 하시는 거예요.
아니 내가 좀 썰으라 그래서요. 썰으라고. 저기 칼질 좀 도와주세요.
네네.
네, 큼직하게.
야, 우리 단장이 칼질 잘하네.
식당집 아들 맞네.
아, 감사합니다.
아, 너무 잘합니다.
전문가의 포스가 느껴지고요?
씻어서 넣어주세요.
씻으세요, 씻어, 보만.
빨리빨리.
와, 얘는.
주세요.
얘도 살아있구나.
다 살아있어요. 다 놓으세요. 건져서 놓으세요.
이제 됐나요?
놓으세요.
끝났어.
이단장! 와, 백팀 이단장. 오, 웬일이야?
요리를 저분이 하시는 거예요 지금. 10분만 삶으세요.
10분이요?
예예예.
이거, 아, 잠깐, 왜 저도 해요? 아니, 어디 대표예요? 어디 대표야?
강원도 대표래요.
강원도 대표예요?
예, 빨리빨리 오세요.
그리고 어제 구해줘 홈즈에서도 나중에 본인 집을 사면요, 요리 룸을 하나 또 만든다고 했으니까 그만큼 칼의 전쟁 재밌게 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11월 10일 소식입니다. 수요일날 KBS 코미디TV, 크크TV, 지지 발언자로 나옵니다. 이찬원님의 웃음 철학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11월 11일 목요일 뽕디스파리 KBS에서 우리 김종민 씨와 뽕디스파리 웹 예능이 진행됩니다. 그리고 저녁 10시에는 TV조선 내일은 국민가수 우리 마스터로서 마지막 활약을 볼 수 있는 편입니다. 여러분들 꼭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11월 14일 일요일날 우리 태안군에서 트롯 가왕 태안 군민과의 만남 행사가 진행됩니다. 오후 4시인 만큼 이번 행사도 혹시 충남이나 충북 우리 태안 쪽에 있는 찬스님들은 꼭 가서 이찬원님을 직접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얻어보시길 바랍니다. 이찬원님을 사랑하는 찬스 여러분들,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되시고 스밍하시고 투표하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찬원님 최고인 하루가 되십시오. 근데 이찬원님만 최고 되면 안 되는 거 알고 계시죠? 이찬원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찬스 한 분 한 분 최고가 되시길 바랍니다. 이찬원 최고, 찬스팬 여러분 최고, 우리 모두 최고입니다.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오늘도 힘을 내세요. 사랑 찾아 인생을 찾아. 왕가네 식구들이라는 작품 정말 좋아했었는데 사랑 찾아 인생을 찾아. 제가 정말 좋아하는 또 OST가 이때 담겨 있었죠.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사랑 찾아 인생을 찾아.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그 노래가 또 이 작품의 아마도 최대철 선배님은 노래 잘하신다는 거는 사랑 찾아 인생을 찾아 저희 가수들 사이에서도 이미 정평이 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너무 기대가 되는 무대가 사랑 찾아 인생을 찾아.
왕가네 식구들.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오늘 불후의 명곡 스페셜 MC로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사랑 찾아 인생을 찾아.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이찬원 인사드립니다. 사랑 찾아 인생을 찾아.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오늘도 힘을 내세요. 아무리 힘이 들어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오늘도 힘을 내세요. 언젠간 찡하고 해뜰 날이 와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오늘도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이찬원, 이찬원.
감사합니다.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오늘도 힘을 내세요. 사랑 찾아 인생을 찾아. 왕가네 식구들이라는 작품 정말 좋아했었는데 사랑 찾아 인생을 찾아. 제가 정말 좋아하는 또 OST가 이때 담겨 있었죠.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사랑 찾아 인생을 찾아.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그 노래가 또 이 작품의 아마도 최대철 선배님은 노래 잘하신다는 거는 사랑 찾아 인생을 찾아.
왕가네 식구들.
저희 가수들 사이에서도 이미 정평이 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너무 기대가 되는 무대가 사랑 찾아 인생을 찾아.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오늘 불후의 명곡 스페셜 MC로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사랑 찾아 인생을 찾아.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이찬원 인사드립니다.
사랑 찾아 인생을 찾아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오늘도 힘을 내세요. 아무리 힘이 들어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오늘도 힘을 내세요. 언젠간 찡하고 해뜰 날이 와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오늘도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이찬원, 이찬원.